안녕하세요. 미길 최유성입니다. 오늘은 추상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추상화는 보고 그릴 대상이 없는 것으로 자신이 추억 속에 있는 이미지를 자유롭게 표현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의 화면에 검정색을 번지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흰색을 점점점 떨어뜨렸어요. 근데 그 화면에서 자신이 연상되는 이미지를 자유롭게 매직으로 그리면 됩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생각한 것을 스케치북에 참 자유롭게 잘 그렸어요. 근데 어느덧 나이가 들다 보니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게 하나도 없지요. 근데 그림을 그리다 보면 사실화에 너무 지나치게 묘사를 하다 보면 내가 창의력이 없나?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창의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조금 잘 그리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이런 두려움? 그런 게 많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으니까요. 근데 좀 그런 것을 강박관념을 벗어 던지면 좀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 추상화입니다. 내 머릿속에서 어떤 자유로운 이미지가 생각나지 않는 경우는 혹시 초등학교 자녀나 유치원 다니는 자녀가 있으면 아이들이 책을 읽어주거나 혹은 영화를 보고 혹은 어디 여행을 갔다 와서 그리라고 하면 너무너무 잘 그릴 거예요. 그런 걸 보고 어른들도 조금 같이 따라서 해보면 어, 아이들 같이 아주 창의적인 그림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같은 경우는 검은 쪽, 검은 바탕에는 말의 이미지가 나타났고, 그리고 말 위에 조금 삐약삐약삐약하는 아기 새들을 표현해 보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아이들과 많이 놀았는데, 어, 말 같은 경우는 조금 저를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말과 그리고 아이들, 그거를, 어, 이미지를 한번 나타내 보았습니다. 색상 같은 경우는 지금이 여름이기 때문에 조금 시원하게 파란색 계열을 이용을 해서 주조색으로 칠해 보았습니다. 파란색과 그리고 노랑, 그리고, 어, 핑크색 같은 경우는 조금 엣지를 넣어서 그림을 어느 정도 마무리를 했는데, 대부분 보면 어느 정도 한 가지 톤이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톤을 지배적으로 표현하면 그림이 대부분 어느 정도 안정적인 그림이 됩니다. 그리고, 음, 그림을 마무리할 때 조금 힘든 게 뭐냐면 그림에 변화를 주려고 너무 억지로 하기보다는 좀 적당하게 면을 나눠서 굵직굵직하게 표현을 해주면 그림이 좀 뭐랄까 너무 복잡하지 않는 정도의 그림에서 그냥 손을 떼는 게 반추상 같은 경우는 더 좋습니다. 오늘은 반추상을 어, 그려보았는데요. 우리가 추상화 같은 경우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떤 물감을 우연적으로 뿌려놓은 상태에서 그 속에서 자신이 느껴지는 이미지를 한번 자유롭게 그려보세요. 그러면 그게 추상화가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생각을 그리는 그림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길 최유성이었습니다.